네, 정과장입니다. 지금 여기가 어디냐? 야, 물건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네요. 음. 저의 이제 새로운 영업이 시작되는 첫 번째 장소입니다. 야, 근데 이거 진짜 거의 이삿짐 수준인데요. 또 건물주분께서는 제가 또 뭐 어떠한 최소 세 명 이상의 팀이 움직이는 걸로 생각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아, 하지만 저는 뭐 혼자입니다. 외로워요. 같이 하실 분이 있으면 참 좋겠네요. 진짜로. 같이 하면 재밌게 닦으면 좋겠는데 아직 뭐 그럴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내일부터, 내일 새벽부터 제가 여기를 이제 현장 붙어서 진행을 할 거고요. 깨끗하게 한번 때 빼고 광 내볼 생각이고요. 음, 지금은 내일을 위해서 조금씩 좀 치워놔야 되지 않나, 적어도 진입로 정도는 마련해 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현장을 먼저 들렀고요. 한번 열심히 해서 여기를 시작으로 크게 크게 한번 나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들어가자! 네. 내일 작업할 작업로는 확보했습니다. 뭐, 이 정도는 뭐 넘어가서 하든 뭐 밑을 어떻게 닦든 닦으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지금 유리를 닦을 수 있는 공간은 확보를 했기 때문에 큰 탈 없으면 내일 새벽부터 다녀볼까 합니다. 저기 위에서 내려온 석회물일까요? 저게 저걸로 추정되는 게 좀 제일 걸리는 부분이고요. 이런 뭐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들, 어, 요 정도 크기 시트지는 제 기준에서 제일 큽니다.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크기 때문에 이 현장 한 곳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엄청 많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여기 사장님이 건물을 좀 몇 채 더 가지고 계신 분이라 시험대에 올랐습니다. 그 시험 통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! 그러면 내일부터 이곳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파이어. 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현장 와가지고 뭐야 이게. 어쨌든 제가 고생을 해야 고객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뭐 저는 언제고 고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연락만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